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안녕하셨어요? 이번 주는 컬러 팬츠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날씨도 많이 따뜻해졌고 봄이 이제 완연하게 들어섰는데요. 아, 요번 시즌에 컬러감들이 있는 옷들이 정말 많이 보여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조금 매칭하기 어려운 이 컬러감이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가지고 어떻게 매칭하는지 저만의 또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컬러감이 있는 옷들 중에 지금 하의 이 팬츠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그린색과 또 블루 팬츠와 또 핑크 컬러의 팬츠를 그 세 가지 아이템을 기본적으로 어떻게 매칭을 하고 아우터와의 매칭, 또 top과는 어떤 매칭을 하는 게 어울리는지 여러분께 몇 가지 샘플들을 보여드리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후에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릴 팬츠는 그린 팬츠입니다. 네, 기본 그 흰 티셔츠와 컬러 팬츠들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제가 첫 착장은 거의 다 이제 흰 티셔츠로 매칭을 할 건데요. 자, 그린 팬츠, 지금 이 소재는 세틴으로 된 소재고요. 지금 이제 옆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테이핑이 되어 있는 마치 이렇게 약간 턱시도 팬츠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올라가서 좀 보여드리면 전체적인 핏감은 아래가 조금 좁아지는 형태의 핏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이핑이 되어 있고요. 지금 맨 그 밑에 라인은 약간 이제 슬릿이 돼 있어서 라운딩이 된 느낌입니다. 저는 지금 backless 로퍼랑 같이 이제 매칭을 해서 신었고요. 자, 이 위에 이제 저는 그 흰 티셔츠를 입고 그 위로 아우터를 제가 어떤 걸 골랐냐면, 아, 지금 이런 이제 자켓을 골랐습니다. 아, 이 자켓은 지금 아세테이트와 폴리에스테르로 돼 있어서 소재 자체가 이렇게 축 늘어지는 소재고요. 가벼운 소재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자켓에 그 칼라가 없습니다. 예, 그 칼, 라펠이 없는 칼라 그 자켓이고요. 지금 칼라가 없고 그 앞단에 또 이렇게 턱시도처럼 다시 이렇게 덧댄이 돼, 덧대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름대로 이제 이 밑에 아우터 그 버튼과 잘 어울려서 제가 이 소재를 골랐고요. 어, 이 자켓을 이제 매칭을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같이 이제 매칭해서 보여드린 룩입니다. 같이 이렇게 소재가 좀 후들거리는 소재여서 전체적으로 좀 어울리는 핏으로 제가 이 자켓을 골랐고요. 어, 컬러 팬츠긴 하지만 워낙 그린 컬러가 dull tone이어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자켓과 함께 나름 전체적인 핏감이 축 떨어지면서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그래서 가장 무리가 없는 흰 티셔츠와 이렇게 coordination 한 것을 여러분들께 첫 그린 팬츠로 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다음은 파란색 컬러 팬츠입니다. 블루 컬러 팬츠고요. 아, 보시면 바와 같이 지난 그 자켓 제가 설명 그 소개시켜 드릴 때, 네, 그때 이제 보여드렸던 네, 그 팬츠입니다. 네, 지금 이 팬츠도 하얀색 그 티셔츠와 제가 같이 매칭을 했고요. 물론 아까 그 그린 컬러랑은 조금 다른 하얀 티셔츠고, 저는 좀 바지가 이거는 좀 길어서 일부러 좀 박시한 흰 티셔츠를 골랐습니다. 전체적인 핏을 보시면 이 바지는, 이 팬츠는 상당히 길고요. 길이감이 길고요. 지금 이제 약간 와이드형의 네, 팬츠입니다. 그리고 소재는 그 울감이 약간 섞인 그 쿨감이 섞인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박시한 이제 자켓과 함께 제가 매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발은 화이트 부티, 왜냐하면 이제 어, 부, 그 바지 길이감이 워낙 길다 보니까 좀 높은 신발을 신었고요. 자, 그래서 이후에 제가 이제 같이 코디할 그 아우터를 고른 건 바로 이제 가죽 자켓입니다. 그래서 약간 그 라이더 스타일이긴 하지만 기존의 라이더 스타일이랑은 다른 약간 차이나 칼라의 라이더 자켓인데요. 제가 이제 한번 연출을 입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이제 저는 이어링도 여기에는 이제 링을 했고요. 어, 자켓 소개시켜 드릴 때는 제가 좀 큰 사이즈의 링을 했는데, 이거는 이제 그, 그 라이더 자켓, 약간 라이더 자켓의 그 가죽 자켓이어서 제가 이제 링은 좀 작은 사이즈로 했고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어, 바지 자체가 약간 와이드해서 그 위에 top outer도 제가 조금 그 manish한 스타일로 골라봤습니다. 전체적인 핏을 보시면 네, 컬러 팬츠지만 이렇게 이제 위에 아우터 자켓으로 스타일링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튀지 않게끔 보여줄 수 있는 네, 그런 핏감과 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가 별로 이렇게 튀어 보이지 않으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매칭을 하는 한 룩을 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마지막 컬러 팬츠입니다. 컬러는 보시는 바와 같이 핑크고요. 아, 소재는 그 woven 그 면하고 예, 이제 그 폴리랑 여러 가지가 이제 섞인 소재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약간 조금 소재감이 있고요. 먼저 보여드렸던 블루 팬츠보다는 조금 더 소재감이 있어서 지금 입기에 딱 적당한 그런 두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핏 보시면 저는 이제 컬러풀한 바지고 또 length가 그렇게 길지 않아서 어, 지금 이제 그 스니커즈랑 신었고요. 좀 컬러감이 있는, 기본 컬러감이 있는 스니커즈랑 신으면 좀 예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약간은 그 그냥 스트레이트, 살짝 와이드한 스트레이트 형의 바지고 어, 복사뼈가 약간 보이는 로퍼를 신었을 때 그 정도의 길이감입니다. 네, 그래서 색깔이 환, 산뜻하긴 하지만 많이 부담스러운 컬러는 아니고요. 제가 이제 화이트 셔츠, 기본 또 화이트 셔츠인데 이 핑크 팬더 그림이 <laughs> 그려진 이 핑크 톤을 맞추기 위해서 이 면티랑 같이 입었습니다. 조금 박시한 티셔츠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그 아우터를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야상을 골랐습니다. 이 야상은 어, 조금은 더 이렇게 좀 지금 입기에는 좀 두께감이 아주 좋은 야상이고요. 제가 한번 걸쳐 보겠습니다.
네, 어, 두께감이 살짝 있는 야상이고 지금 이너에 이제 이렇게 안감 매치가 또 퀼팅으로 들어가 있어서 보온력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그 디자인적으로 어, 견장의 골드 그 견장들이 있어서 또 약간은 좀 그 독특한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어, 야상이 이제 여러 개 있는데 제가 이게 최근에 조금 구입한 야상입니다. 아, 지금 이제 이렇게 전체적인 핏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좀 환한 컬러지만 야상과 같이 매칭을 하면서 좀 그런 부담감을 좀 누를 수 있는, 네, 그런 아우터로 제가 골랐고요. 어, 귀걸이는 이제 약간 스톤형의 이제 뭐 그 전체적으로 파스텔 톤하고 어울릴 수 있는, 네, 그런 귀걸이를 골랐습니다. 약간 캐주얼한 느낌으로 골랐고요. 그래서 이런 룩으로 지금 핑크 팬츠는 아우터를 제가 골라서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 컬러 팬츠 구성 여러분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을까요? <laughs> 네, 어려운 컬러들이죠. 블루와 뭐 핑크와 또 그린, 예쁜 컬러들은 정말 많지만 저희가 또 뭐 이십 대야 뭐 어떻겠습니까? 아무 컬러나 입어도 너무 예쁠 때죠. 그렇지만 이제 나이가 조금 있으신, 사실은 이십 대에게도 컬러는 어려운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는 것과 또 내 몸에 착용했을 때와의 이런 컬러감들은 또 다르게 보여지기 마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 연습이 다른 게 아니라 많은 좀 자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입었나 이런 자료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러분 몸이 도화지라고 생각하시고 자꾸 시도해 보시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도 항상 사실 그렇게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최대한 좀 어려운 코디에 대한 것들을 저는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기본 스타일도 있지만 이런 어려운 컬러감들을 어떻게 기본 아이템과 어울리는지를 여러분께 보이려고 하고, 오늘은 또 특히 제가 그 어떤 그 멘트 없이 세 가지 아이템을 이 세 가지 또 컬러 팬츠와 매칭하는 그런 또 영상을 같이 사이에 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저 아이템 정도는 기본으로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팬츠의 구성도 음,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또 다음 주까지 제가 정말 많이 고민해서 또 컨텐츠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또 한 주 시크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쉬크주주였습니다.